잘 봤습니다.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NCT 드림의 무대였습니다. 야, 근데 뭐, 저는 이제 인터뷰를 하러 올라와야 되는데 저 옆에 서 있다가 욕 많이 막 아저씨 안 보여요. 내 얼굴 봤다 너. 자, 그러면 먼저 인사 한번 드리세요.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자, 그럼 이쪽부터 각자 자기소개.
네, 안녕하세요. NCT 드림의 해찬입니다. 안녕하세요. NCT 드림의 천러입니다.
안녕하세요. NCT 드림의 막내 지성입니다.
안녕하세요. NCT 드림의 재롱둥이 재민입니다. 안녕하세요. NCT 드림의 재정입니다.
안녕하세요. NCT 드림의 승수입니다. 안녕하세요. NCT 드림의 마크입니다.
야, 분명히 보이그룹인데 굉장히 예쁘게 생겼어요. 자, 이 평균 나이가 15.6세인데, 자, 아까 뭐 퀴즈로도 냈지만 가장 막내인 2002년생 지성군이 누굽니까? 야, <laughs> 야, 여기 갖다 놔도 제일 이쁘게 생긴 것 같은데요. 예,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맏형이 1999년생 마크.
네.
자, 이런 질문 어떨지 모르겠는데 혹시나 둘 사이에 뭐 세대 차이 이런 거 있습니까?
아니요. 몇 년 차이 없어가지고 그냥 친하게 거의 네, 지내고 있습니다.
자, 이런 얘기는 동생한테 들어봐야죠. 어때요? 세대 차이 있어요?
아니, 없어요.
아직 없어요? 좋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NCT DREAM 멤버들이 모였을 때는 어떤 얘기를 하면서 뭐 잡담을 하거나 놀아요? 요즘에 주제
주제는
관심 있는 거,
게임 얘기도 하고.
네, 또래, 네, 저희 나이에 있는 애들처럼 그냥 네, 게임 얘기도 하고 영화도 보고 그래요.
게임 얘기도 하고 놀고.
네. 네.
그래요, 알겠습니다. 그러면 추잉검이라는 이 곡에 대한 설명을 누가 한번 간단하게 좀 해볼까요?
제가
네.
틴팝 장르의 댄스곡인데 저희가 저는 10대잖아요. 네, 10대들이 보여줄 수 있는 밝고 귀여운 에너지를 보여드릴 수 있는 곡입니다.
아, 그래요. 아, 야, 뭐 카메라가 뭐 대한민국에 있는 카메라는 다 보인 것 같아요. 좋습니다. 자, 그러면 데뷔 후에 어떤 얘기를 좀 많이 들었습니까? 우리 멤버들이.
저희는 약간 퍼포먼스가 되게 흥미롭다고 많이 들었어요.
네. 또 어떤 얘기 들었어요?
밝고 귀엽다 이런 얘기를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
네. 아, 그래요.
네.
자, 뭐 각자 할 얘기를 정해서 나왔나 봐요? <laughs> 질문하니까 당황하는데.
네. 아직.
잘 중국에서 왔는데
그래요.
네.
저기 뭐야. 미안합니다. 쏘리. <laughs> 예, 뒤에서 온지 몰라가지고. 아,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앞으로 어떤 팀이 되고 싶습니까?
네, 저희 NCT DREAM이 사실 의미가 있는데 누나 형들에겐 힐링을 주고 그리고 또래 친구들에게는 꿈과 희망을 주는 그런 의미가 있는데 그 의미를 목표로 두고 항상 웃음과 힐링을 줄 수 있는 그런 팀이 되고 싶습니다.
네, 좋습니다. 아, 제가 지금 이렇게 봤을 때는 뭐, 충분히, 세계적인 그룹이 되고도 남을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겠습니다. 자, 그러면 NCT DREAM 친구들의 다음 무대, 여러분들의 또 선배님이죠? 다음 무대 한번 소개를 해볼까요?
네. 네, 저희 다음 무대는 저희도 굉장히 기대하고 있습니다. 바로 FX 선배님들의 무대인데요. FX 선배님, 루나 멤버 선배님의 무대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와.
자, 그러면, 이번 무대, FX의 루나의 무대를 박수로 환영해 주시면서, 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지금까지 NCT 드림이었습니다. 하나, 둘, 셋! 여기 NCT!
자, 이어지는 무대는 FX 루나의 무대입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